야, 이거다 이거. 이거 기가 막힌다. 아, 아, 또 바람이 솔솔 부는 게 아주 그냥.
아, 그리고 그 유명한 그 시원한 화문석에서 씻죠.
아, 이게
바닥에 깔리는 게 화문석.
이게 약간 김치 국물이 떨어지는데 여기 올리면 안 될 것 같아서.
네. 아, 괜찮습니다. 닦으면 됩니다.
아, 정말?
네.
아이고. 아, 너무 군침이 돌아 지금. 아, 제가 또 이런 국수 너무 좋아하는데 열무. 아우, 이거.
재석이가 국수 좋아해요.
고맙습니다. 뭐 갖고 왔어요, 저 형이.
제 어머님들 드려보려고 샴페인 사왔어요.
아. 일도 못하고 그냥 어떻게 자빠지는 건지 모르겠네.
<laughs> 살짝씩만. 어머니, 한 잔 받으세요.
그래서 새벽에 이슬을 나 맛있지 모르는데도 오늘 먹고 가야겠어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
비빔국수에 샴페인.
아, 그럼 이게 확 좋지.
어머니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아, 네.
예. 음.
재석이 안 줬죠. 아. 어, 여기 있네.
맛있죠?
음.
이거 들어요.
음.
재석이 안 줬죠. 어, 여기 있네.
맛있죠?
음.
이거 들어요.
음.
이 맛이지.
네.
재석이 티비 볼 때랑 직접 보는 거랑 좀 다, 달라요?
별로 다른 거 없는데.
네.
네.
다른 분들 어때요? 유열 씨하고.
다 비슷해요.
음.
아, 저도 아세요?
네.
음.
아니 그럼 여기 재석 씨가 제일 막내예요?
예, 제가 제일 막내입니다.
제일 나이 들어 보이죠?
제가 제일 막내.
난 이쪽이 막내인 줄 알았어.
아, 제일 막내 같아요?
다, 다 했대신데 뭐.
철이 안 들어가지고.
아니.
저희 어머님이 예전에 양장하셨었거든요.
아, 한복 하셨죠, 한복.
근데 양장을 하시다가 갑자기 뜻한 바가 있으셨는지 한복을 하시더라고요.
음.
근데 한복을 좀 하시더니 친잠례라고 아세요? 그러니까 왕비가 일 년에 한 번씩 누에고치에서 비단 뽑는 조선시대 행사를 했었대요.
음.
일 년에 한 번씩 그 행사를 매년 하시다가 이제 집에 보고 보면 이런 거, 이런 거 되게 많았어.
네,
음.
그 행사할 때 화문석이 깔렸어요.
맞아요.
예, 화문석 항상 깔렸습니다.
자꾸 집에
예.
잘 사는 집안이시네.
그렇겠네.
솜씨가 있으시고, 그치?
내가 오늘 잘 데리고 왔네, 형을 여기 화문석 이거에.
흐름이 있네요. 화문석의 흐름이 있어.
그러니까.
솜씨가 있으셔.
아.
사장님 왜 해야겠다고 생각하셨어요?
아까도 그랬지만 좀 이게 이거를 살려내면은 뭔가 뜻깊은 일이 될 것 같고 옛날에 강화 인구의 절반 이상 짰어요. 화문석을. 십사 년도에 한 백이십 가구 정도 남았어요. 지금 오 년 지났는데 지금 스무 가구. 네.
사실 예전에 이제 마루에서 생활들을 많이 하니까 이런 걸 좀 많이 깔았는데 지금 이제 소파를 쓰니까.
네. 네. 예. 그 택시 운전사의 한 장면에 이렇게 화문석이 깔려져 나와요. 그 외국인 왔을 때 거기 바닥에 화문석이 깔려 있거든요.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그냥 칠십, 팔십 년대 문화였습니다. 어, 이제 잠깐 쉬는 시간을 갖고 예, 그다음에 딱 예, 오후 작업도 시작하겠습니다.
오후 작업도 시작해요.
그 옆에 연미정이라고 바로 북한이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.
아, 정말요?
거기서 제가 화문석 좋은 거 하나 빌려드릴 테니까 잠깐 한번 누워보시고 앉아보시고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좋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